고고싱. 자, 보스 스테이지 갑니다. 뭐가 제일 좋을까요? 아, 리프 갑니다. 리프가 전이랑 다 좋았었어요. 방어막 겁나 좋습니다. 예. 가죠. 어? 막판인가요? 아, 일용이, 이용이, 삼용이, 사용이. 파닥 파닥 파닥. 랜디야. 야, 이거면 돼. 아, 오! 야, 개쎄. 야! 와우! 패턴을 잘 모르겠어. 야, 그래도 반이나 깎여놨어. 어, 분해술? 지랄마! <laughs> 지, 지랄마라고! 안 통하거든? 나대지 마시지. 안 돼! <laughs> 야, 사용이! 야, 그런 거 통하지 않지? 좋아, 먹어주겠다! 다 먹어버리겠다! 아, 못 먹나, 이거? 못 먹나, 이거? 어! 아. 안 돼! 이럴 수 없어! <laughs> 이럴 수 없어! 잠깐만! 얘들아! 랜디야! 잠깐만! 얘들아! 우리 사이, 우리, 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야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고! 이게 너희들이 화낼 필요가 없어요! 예! 우리는 다 같은 생물이야! 이렇게 싸울 필요가 없다고! 난 그렇게 생각해. 잠깐만! 아! <laughs> 아, 아, 미안해 얘들아. 아, 때리지 마. 어, 깼다.
하,
드, 드디어.
드디어!
저게 뭐지? 왕관?
하하, 브라보. 별의 커비는 스고이. 귀찮고 방해만 되던 드래곤을 물리쳐줬구만. 하하, 드디어 내 손에 <laughs> 들어왔다는. 깔깔깔깔깔깔. 이것이 무한의 힘을 가진 마스터 크라운. 깔깔깔깔깔. 하하하, 사실 처음부터 이 크라운을 노린 거야. 아!
<laughs> 펭귄 봐, 펭귄.
헤헤, 다 가르쳐줌. 랜디와에서 대결에서 진 후에 도망칠 곳은 바로 팝스타. 그래서 난 생각했지, 팝스타가 될 거라고. 너희들이 랜디아를 쓰러뜨리겠다고 꼭 해야겠다고 말이야.
오,
그런데 덤으로 배까지 고쳐줬으니 정말 고맙지 뭐야. <laughs> 이제 나는 이 별에 깔깔 아니 전체 지배자가 되는 거지. 깔깔깔깔깔. 일단은 제일 먼저 너희들의 별.
안돼. 팝스타. <laughs> 펭귄 표정 봐. 하! 같은 팀이 되었구만. 같은 팀이 되었구만. 오, 딱 내 말이야. <laughs> 드래곤 그렇게 쳐맞고 도와주네. 조넨 쳐맞고 도와줍니다.
해, 해, 해 쳐맞아도 너희들을 도와주겠다.
뭐야 이건 또 갑자기 슈팅 게임이 됐어. <laughs> 뭐야 이거 갑자기 슈팅 게임?
뒤져라! 방해 방해야!
갑자기 슈팅 게임이야.
이때까지 먹었던 별들을 니들한테 테테테테테테 테테 찐꽁.
갑자기 게임의 장르가 바뀌어버렸어. 하하! 아, 뒤통수. 빠세! 좋아. 가보도록 할게. 오케이. 갑니다. 빠세 빠세. 야, 오랜만에 슈팅 게임 하는데? 겁나 오랜만이다. 진짜. 옛날에 그라디우스 이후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자, 목숨을 먹어버리겠다! 아, 못 먹었어! 그냥 갈래. 빠세. 야, 뭐 보스야 이거? 오, 지려 지려. 이 번 꾹 눌러보라고요? 어, 어, 갔는데? <laughs> 이 번 꾹 누르기 전에 갔어. 자, 이 번 꾹? 이게 끝인데? 이건데? 싸, 싸맛, 싸맛. 아, 일 번. 오. 파워 프레스! 오. 야, 반짝반짝거려.
반짝반짝 빛나는 백화점에 갔더니 무엇을 살까? 안경을 살까? 오징어를 살까? 돈이 없어서 집으로 왔네.
빠세! 아니야, 지금 가면 안 돼. 오, 살았어. 용아, 뒤지면 안 돼! 얼떨결에 살았어. 어, 겁나 커. 아하, 체리, 파인애플, 바나나, 포도 과일대로 먹어줍시다. 좋아요. 다음 스테이지 고고싱. 겁나 착한 척을 한 거야 그러면은? 얘는? 이 새끼. 헐, 원래 졸라 사악한 놈이었어? 아마 이 정도야 뭐. 슈팅 게임 초고수. 어? 천구백사십오 때를 생각하며. <laughs> 언제적 게임이야. 천구백사십오를 생각하며. 하하! 내가 그때 그 시절엔 말이지 천구백사십오 최, 최강자였다고. 좋아. 옛 향수에 빠져들며.
좋아. 끝. 다 먹을 거 내놔. 어, 안 깎이네? 아, 왜 치고 염병? 뒤에 있으면 못 때릴 거라 생각했지. 오, 뭐야 이거? 가라! 뒤져라! 끝났구만. 화났다, 화났다. 용들 화났다. 아, 우리 왕관 내놔! 습속 끄더라! 왕이 겁나, 왕관이 겁나 세, 그 끼면은 막 겁나 막 좋은 건가 보네. 하지만 이렇게 모아도 손오공한테 뺏기겠지? 프리즈한테 아마도 뺏길 거야 아마도. 애들 다 죽었어. 아, 아빠 떨어진다. 헐. 헐키. 어허. 좋아, 난 오랜만에 스파크를 하겠다. 보스인가요 이거 이제? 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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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겔. 어, 잠깐만. 어, 겁나 어려워. 아, 쉣. 아, 어려워. 오, 척으로 방어막을 해서 조져버리면 되겠군.
이거라도 해야 되겠다. 하핫! 뭐야 이건? 뭐지? 아, 빨리 들어가 싫어! 안돼! 빨리 들어가 싫어! 어. 안돼! 둘. 하핫! 하핫! 아! 맞으면 안돼! 안돼! 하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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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또 찼어. 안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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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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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저, 설마. 아하! 먹었어 먹었어. 끝났어. <laughs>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먹었어. 아, 자, 죽을 것 같으면 이거 쓰면 돼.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죽을 것 같으면 존나 써. 그렇지. 아, 끝났다. 개 같은 놈아. 한 방 먹이고. 좋았어요. 드래곤 써. 자, 두 방 또 먹여. 그렇지. 자, 한 번만에 낄 수 있어. 난 초고수니까. 아, 뭐야? 어, 뺏겼어. 헐키. 뭐야? 아, 빔이라도 먹어야지. 빔! 빔! 미라클 빔! <laughs> 좋아요. 야, 하나라도 먹어야지. 좋아, 미라클 빔! 좋아, 좋아, 죽어라! 안돼, 뺏길 수 없지. 뺏길 수 없지. 안돼! 뺏길 수 없지! 안돼! 안돼! 아, 아, 뺏겼어, 뺏겼어. 망했다, 망했다. 야, 망했어. 오케이! 백종원! 좋았어.
자, 이거 없애버리고. 안돼, 안돼. 야, 오지마, 오지마. 하나라도 오지마. 하나라도 오지마. 좋아, 음식. 아, 피 채웠어, 피 채웠어. 아, 오지마. 오지마, 그렇지. 나이스! 끝! 끝난 건가요? 뭐야, 아니야?
아, 마지막!
아, 무한대 가르기! 야! <laughs> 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야, 내가! 아, 그렇지! 두동강! 아, 개크먼! 해동검도!
좋았어요! 아! 샷! 두동강!
좋았어. 지리지. 한 번에 깼어. 필살 건무. 아, 아, 겁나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들어? 아, 뭐죠 이거? 헐키 또 있음? 아, 아! 안돼! 잠깐만, 잠깐만요. 저 무기가 없어요. 뭐, 뭐 하자는 거죠? 잠깐만. 저 무기가, 저 무기가 없는데? 우와, 미치겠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우와, 뭐야 이거? 아, 무서워요! 야, 겁나 때려! 겁나 때려! 야, 여기서 겁나 때려! 겁나 때려! 피하는 게, 피하는 게 산책인 것 같아.
아, 다 먹어! 다 먹을 거야!
어! 야야야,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어, 야, 어떻게 하지? 안 돼! 와, 아, 아, 생존 본능. 아! 개 무서워.
아, 생존 본능. 좋았어. 자, 패턴 파악했어. 아. <laughs> 패턴 파악하면 뭐해. 뒤지는데. 아, 겁나 좋죠? 이게, 이게 제일 좋아요. 겁나 죽일 수 있거든. 다다다 허세부자 헛! 자, 벌써 반이나 깎였죠? 빡쳤습니다 지금. 반이나 깎였어. 뭐야? 안 되지마. 오케이. 야, 가세로 피하는 게 제일 좋아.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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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가세. 어, 뭐야 이거? 아니잖아. 하하. 오야, 죽겠는데? 안돼, 조심해야 돼. 오, 뭔가 이런 느낌인 줄 알, 알았어. 안돼! 안돼! 오! 오! 야! 야, 햄버거 먹었다. 그치, 한방! 헤헤! 아, 깼다. 깬 건가요? 끝인가요? 엔딩! 이렇게 급이, 급이는 뭐야? <laughs> 이렇게 커비를 끝냈습니다 했는데 급이 나왔어, 급이. 아, 아, 영원히 돼버렸! 좋아요. 급이는 뭐야? <laughs> 아, 아, 깼다. 아, 끝.
이게 뭔 세계야? 어! 배 강탈했어 커비가. 커비 겁나 세네. 바닥 바닥. 시공간 초월이네. 쩌네. 또롱. 저 세계는 없어졌나봐. 저 악당 나중에, 저 원래 악당이 전부터 쭉 나왔던 악당 아니죠? 이 편, 이 위 버전에서 새롭게 나오는 악당이었죠, 제가. 편마다 악당은 다른가요? 아하. 커비 유튜브에 올라가죠. 마리오 아마도 다 올라가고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펭귄 귀엽다 얘. 지별로 간 거야 이거는?
아, 꺼져 병신아, 꺼져. 빠이 니별로 꺼지렴.
그렇게 개념은 안드로메다로 끝. 우리의 개념도 안드로메다로. <laughs> 뭐라는 거야? <clears throat> 치즈산이네요. 치즈산. 끝이야? 아, 끝. 아, 커비 엔딩 봤습니다 여러분들. 짝짝짝.
엑스트라 모드는 또 뭐요? 안해 안해 어려워. 야, 일 차에서는 그 나무 보스 겁나 쉬워가지고 야, 이 게임 진짜 아동용이다 이랬는데 그때 가니까 애들은 절대 못 깰 것 같아. 진짜 막 어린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막 징징 짜면서 아빠 이거 깨줘 막 이럴 것 같은데? 야, 겁나 어렵던데 이거. 닌텐도 끝. 음, and more.